삼 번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동물들의 경계를 위한 상호주의.
음, 어, 다른 종의 동물을 얘기하는 겁니다. 다른 종의 동물. 자, 내용 요약 일 번,
진화는 동물의 왕국에 노동력을 절감하는 많은 지름길을 가르쳐 왔다.
이 번,
지름길의 핵심은 상호 의존이며, 영양과 얼룩말은 서로의 부족한 시각과 후각을 보완하고, 새와 사슴도 상대의 경계 신호를 통해 위험을 감지한다.
삼 번.
다른 동물의 경보음에 민감한 상태를 유지함으로써 생존율을 높여왔던 것이다.
뭐 내용 자체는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없죠.
네.
자, 핵심 어휘 보니까 labor saving,
노동력을 절감하는.
음, sensitive. sensitive는 무슨 말이에요?
민감한.
민감한. 그 옆에 있는 sensible은 현명한 그렇지. 현명한. 그 옆에 있는 sensual, 얘는
음,
얘는 관능적인 그런 뜻이야.
음,
약간 혼동어휘라서 혼동어휘의 그 범, 범주에 들어가는 어휘라서 이 단어의 차이를 잘 구별해야 됩니다. 자, transmission은 codependence.
전달, 상호 의존,
자, co는 together를 의미하는 거지, 그렇죠? together를 나타내주는 접두사입니다. Be tuned into,
뭐뭐에 맞춰져 있다.
음, alert A to B,
A에게 B를 경고하다.
awareness,
인식 경계, 은밀한,
stealthy, 아, stealthy, stealthy. 우리 전투기도 스텔스 전투기 뭐 이런 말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downwind.
바람과 같은 방향으로.
오케이. 수의 일치 조심합시다. One of these. 이것들 중에 하나는 이런 얘기지.
음,
one이 주어입니다. 이것들 중에 하나는 땡땡에 대해서 민감한 상태를 유지하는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병렬 조심해야 되겠죠.
음,
함께 그들은 더 notice, 알아차리면서 경보를 보내는 거죠. 서로 서로에게 뭐에 대한 경보를 보낸다고?
음,
위험에 대한 경보를 보낸다 그런 얘기지. 자, 명사절, 어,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that은 어, 단골이라고 그랬는데 삼, 사십 퍼센트는 생략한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생각할 수도 있어요. 뭘? 우리가 대단히 은밀하다. 우리가 대단히 은밀하다. 은밀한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어, 우리보다 훨씬 더 그 경계에 민감한 동물들이 많이 있죠.
음,
자, 관계대명사 주격. 만약에 우리가 방법을 믿는다면 어떤 방법이에요? Worries the songbirds over, overhead? 머리 위에 있는 노래하는 새지 뭐 songbirds, 그렇죠? 머리, 머리 위에서 노래하는 그 새를 걱정하게 하는 아, 그런 방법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 정도 내용입니다. 자, 대체적인 어휘와 내용, 중요한 문법들 한번 어, 붙여봤고요. 본문 들어가 볼게요. Evolution, 진화라고 하는 것이 has taught, 현재 완료지요.
음,
옛날부터 지금까지 가르쳐 왔어요. The Animal Kingdom, 동물의 왕국에 뭐를 가르쳐 왔다? Plenty of, 많은 labor saving shortcuts, 노동력을 절감시켜주는 지름길을 가르쳐 왔습니다. One of these, these는 shortcuts를 얘기하는 거지. 이러한 지름길들 중에 하나가, 이러한 지름길들 중에 하나가 is to remain sensitive, 민감한 상태를 유지한 채 존재하는 거죠. 뭐에 대해서? 다른 종들의 alarm calls, 경보음에 대해서 민감한 상태로 머물러 있는 것. 이게 노동력을 절감하는 지름길 중에 하나인 거지. 그치?
음,
뭐 사슴들이 자기들끼리는 못 볼 수도 있잖아.
음,
근데 그 위에 있는 새가 평소와 달리 막 노래소리를 막 부른다거나 갑자기 나무 가지 여기저기를 분주하게 날아다니거나 그러면 사슴이 그거를 가지고 어 뭐가 있나 보다 이렇게 느끼면서 주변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지.
음, 음, 음,
됐어요? 다른 종들의 경보음에 대해서 민감한 상태를 유지하는 거. 이게 바로 노동력을 절감하는 지름길들 중에 하나이다. 그런 뜻입니다. The most alert and insecure of woodland creatures. 가장 경계를 많이 하는 그리고 어, insecure, 불안전한, 어디에서? 숲속의 생명체들 중에서 가장 경계를 잘하고 또 안전하지도 못한 어, 그런 존재들이 form, 형성합니다. 자, 이거 지금 form에다가 별표 쳐놓고 수의 일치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지금 앞에 of woodland creatures 묶어봐봐. 그럼 숲속의 생명체들 이거 묶는 거잖아, 그치?
네,
그럼 앞에 주어가 뭐예요? The most alert and insecure지, 그치?
음, 네,
이거 단수로 표시됐어? 복수로 표시됐어?
뭐가 복수야? 복- 복수가 어딨어?
어, 단,
어? 이거 봐봐. 정관사 the 뒤에, 정관사 the 뒤에 A and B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리고 단수로 취급을 해야 되는 거, 원래는. 근데 우리 조심해야 될 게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다?
뭐뭐하면,
복수 보통 명사라 그랬지. 뭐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복수 보통 명사들이에요. 여기서는 the most alert는 가장 경계를 하는 그리고 가장 안전하지 못한 생명체들, 어디에 있는? 숲속에 있는 그런 말이야.
음,
여기 지금 insecure 다음에 creatures 이게 생략된 거지. 왜? 뒤에 나와 있으니까. 숲속의 생명체들 중에서 가장 경계를 하고 불안전한 그런 생명체들이. 그래서 지금 복수기 the 플러스 형용사가 복수 보통 명사이기 때문에 복수 취급을 해서 뒤에 form에 s가 안 들어간 거예요.
음,
이런 거 수일치는 좀 까다로워요. 뭐를 형성하고 있느냐? 경보 체계의 한 부분을 형성하고 있다 이거죠. 자, 경보 시스템은 새, 다람쥐, 그리고 어, 사슴들, 얘네들이 모두 tuned into 어디 어디에 맞춰져 있다는 거야? 서로의 transmissions 신호 전달에 그렇게 조율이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내용 이해됐습니까?
네,
이러한 co-independence, 아, codependency, 이러한 상호 의존이 발견됩니다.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에서 발견됩니다. 특정 지역에서만 이렇게 동물들이 상호 의존하는 것이 아니다. In African savanna, 아프리카의 사바나, 대초원을 얘기하는 거죠.
네,
여기서는요, wildebeest, 영양이라는 동물이 wildebeest지, 그치? 얘네들이 mix with zebras, 얼룩말과 섞여 있대요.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경계를 공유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얘들도 이제 유전적으로 영양들은 주로 누구하고 같이 어울린다고?
얼룩말,
얼룩말들하고 어울리는 거야. 왜? Wildebeest have poor vision. 이 영양들은 시력이 약해.
음,
하지만
냄새,
냄새에 민감해요. 여기는 and 나와 있지만 이거를 우리가 그 해석을 할 때는 뭐뭐 하지만 뭐뭐 한다라고 우리나라 말로 그렇게 해야 되겠지.
음,
자, 걔네들은 그런데 어, zebras 얼룩말들은 아주 시력이 좋아.
그런데 후각은 더 약해. 그러니까 서로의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걔네들이 함께 더 많이 알아차리고 위험에 대해서 서로에게 경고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음,
We may think, 우리는 어떤 생각할 수도 있냐면 we are being, 우리가 어떤 존재다? Very stealthy, 매우 은밀한 존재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서? Creeping up on a deer, 사슴에게 살금살금 기어감으로써, 그것도 from downwind, 바람 불어가는 쪽에서부터 up, up on a deer, 사슴 있는 쪽으로 기어감으로써 우리가 대단히 은밀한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할지 몰라. 그러나 만약에 우리가 behave in a way, 어떤 방식으로 행동한다면, 아까 이거 삼형식에서는 believe라고 잘못 쳤었네, 그렇죠?
음,
자, 머리 위에 있는 새들을 걱정시키는 그런 방식으로 우리가 행동한다면 우리는 will not get anywhere near the deer, 사슴 근처 어느 곳에도 도달하지 못할 거다, 이런 얘기죠.
음,
마찬가지로 a deer downwind of us, 우리의 바람 부는 쪽에 있는 사슴은 may pick up our scent, 우리 냄새를 잡아낼 거예요. Long before, 뭐뭐 하기도 한참 전에 a heron in a low bush sees us, 낮은 어, 덤불 속에 있는 굴뚝새가 우리를 보기도 한참 전에 사슴이 우리 냄새를 pick up할 거예요. 우리가 굴뚝새를 새를 잡으러 갈 때도 있잖아, 그렇지?
네,
근데 사슴은 이미 우리 냄새를 맡아. 그래서 사슴이 뭔가 다른 행동을 취하겠죠.
음,
그리고, 그리고 그의 warning cough-like call, 기침하는 것 같은 그런 어, 울음소리가 will work perfectly, 완벽하게 작동을 잘 하게 될 거다 이것이.
음,
누구에게?
음,
For the bird, 새에게. 됐죠?
네,
음, 영양과 얼룩말이 서로의 부족한 시각과 후각을 보완해 주는 것처럼, 새와 사슴이 또 경계 신호를 서로 보내주는 것처럼 이 동물들이 다른 종들과 경계 신호를 보내서 위험에 대처하게 해주는 협력 관계를 통해서 노동력을 절감하는 생존의 여러 지름길들을 공유해 오고 있다. 그런 뜻이 되는 거지, 그치?
네, 네.
그렇죠?